지난 사월 이십일이 예수님이 죽음에서 다시 사신 부활주일이었고, 부활 후 제자들과 사십 일 동안 함께 지내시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셨다고 하니 올해는 오월 이십구일이 예수 승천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승천 장면을 묘사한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 기록된 것처럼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에게 내 반드시 속히 돌아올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하셨던 만큼 이후 이천여 년 동안의 역사는 이미 오셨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고대하는 시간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간절한 믿음이 있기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모진 박해와 환난을 견디어냈고 오늘날 우리들 역시 삶에서 만나는 여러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하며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 재림에 대한 열망이 간절하다 보니 지난 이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 지금 당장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며 세상은 종말을 맞을 것이다 라고 거짓 예언해왔고, 자기 자신이 바로 재림 예수니 자신을 믿고 충성하면 마지막 때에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온갖 궤변을 늘어놓곤 합니다. 그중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경우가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사회적으로 큰 물의를 빚었던 다미선교회의 휴거 사건이었고, 이천십이 년에도 태양의 흑점이 거대한 폭발을 일으켜 여기서 발생하는 고열에 의해 지구가 완전히 타버릴 것이라는 지구 멸망설이 제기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박태선, 안상원 같은 몇몇 사이비 이단들은 자신이 바로 재림 예수니 자신을 믿고 충성하면 마지막 때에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온갖 궤변을 늘어놓곤 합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예수님 자신이 분명하게 말씀하셨듯이 종말의 때는 정해지지 않았고 그 시간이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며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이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더불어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열처녀 비유를 통해 아무리 시간이 걸리더라도 당신께서 반드시 다시 돌아오실 것이니 절대 나태하지 말고 철저히 준비하고 있으라고 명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만을 분명히 신뢰한 채 사이비 이단들의 궤변에 미혹되지 말고 언젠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리는 올바른 지혜와 분별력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방금 읽은 성경 본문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에서 바울 역시 예수님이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의 모습에 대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를 비롯한 초대교회 성도들은 기독교인들에 대한 로마 제국의 박해와 세상의 실시, 편견이 너무나 극심한 나머지 하루속히 세상의 종말이 오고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을 간절히 염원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자신들도 빨리 예수님을 만나고 싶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미 박해를 받아 순교한 성도들이 어떻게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에 대해서도 염려하고 있었고요. 이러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궁금증과 염려에 대해 바울이 명쾌한 답변을 준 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우선 십삼 절에서 바울은 이미 순교한 성도들을 주 안에서 자는 자들로 묘사하며 이들의 죽음에 대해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너무 슬퍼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 안에서 자는 성도들 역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 예수님이 세상에 재림하실 때에 그분과 동행한다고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이미 죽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재림 시에 그분을 만나지 못할까봐 걱정했는데 바울 사도는 오히려 죽은 자들이 부활해 살아있는 사람들보다 훨씬 먼저 예수님과 함께 한다고 확언을 줍니다. 그러니 죽은 사람들 염려하지 말고 살아있는 사람들이나 준비를 잘해 재림하시는 예수님과 기쁘게 만나란 얘기죠. 그리고 예수님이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면 우리 살아있는 사람들이 이미 죽음에서 부활한 성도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올려 공중에서 예수님을 영접한 후 그 이후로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 지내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휴거는 없다는 것입니다. 흔히 예수님의 재림 시에 우리 몸이 하늘로 들림을 받는다는 휴거가 일어날 것이라고 잘못 알고 있는데 이는 성경적인 사실이 아닙니다. 십칠 절에 기록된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 시에 살아있는 사람들과 죽음에서 부활한 성도들 모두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져서 공중, 즉 우리 눈에 보이는 하늘에서 예수님을 영접한 후 다시 예수님과 함께 지상으로 내려온다는 것이지 그 길로 천국으로 올라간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리고 지상에서 천년 동안 예수님의 직접 통치를 받는다는 것이 바로 천년 왕국설입니다. 하지만 이는 교단 교파에 따라 의견이 다릅니다. 어떤 교단에서는 천년 왕국 없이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바로 세상의 종말이 온다고 믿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의 성도들의 모습에 대해 언급한 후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에 대한 귀한 교훈을 줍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중에는 어차피 예수님이 다시 와서 망하는 세상인데 열심히 살아서 뭐하냐 하며 게으르고 방종한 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이런 행동들이 예수의 재림을 맞이하는 올바른 태도가 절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예수님이 열처녀 비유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바울 역시 예수님의 재림이 밤의 도둑이 듦같이 임신한 여자가 해산의 고통을 느끼듯이 갑작스럽게 다가올 것이니 결코 게으르거나 잠들지 말고 정신을 바짝 차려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며 믿음과 사랑, 소망의 마음으로 서로를 격려하고 덕을 세우라고 강력히 권면합니다. 이러한 바울의 권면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과 세상의 종말에 대해 성경에 기록된 가르침에 충실하지만 어쩌다 한 번씩 사이비 이단이 매우 그럴듯한 논리로 곧 세상의 종말이 온다고 주장하면 여기에 미혹되어서 괜히 불안해하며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은근히 걱정하기도 합니다. 또 심한 경우에는 천구백구십이 년 다미선교회 사건처럼 직장, 가정, 학교 모두 때려치우고 일상도 완전히 포기한 채 한데 모여 기도만 죽도록 하거나 전 재산을 교주에게 갖다 바치는 어처구니 없는 일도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종말에 대해 차분히 달리 생각해 본다면 멸망의 날, 심판의 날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언제 어디서라도 마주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일이라도 당장 내가 불의의 사고를 당해 세상을 떠난다면 이날이 나에게 있어서는 세상의 종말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내가 어떻게 손을 써 대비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또 심판의 날에 구원을 얻기 위해 현재 내가 하는 일들을 모두 팽개치고 집단적으로 모여 미친 듯이 기도하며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무턱대고 예수 믿으라고 강요하는 일도 종말을 준비하는 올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평소에 공부를 안 하다가 시험 전날 벼락치기 하는 것과 같습니다. 천국이란 대학은 단 한 번의 시험으로 당락이 결정되는 게 아니라 평소에 꾸준히 공부하여야만 들어갈 수 있는 내신 성적 전형입니다. 매 순간순간 예수 잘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서 사랑을 베풀고 공의를 행하며 생명과 평화를 이루는 일에 앞장서고 나에게 주어진 사명과 책임을 충실히 감당한다면 어느 누구든지 수석으로 입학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공부가 가장 쉬웠어요 라는 책이 있듯이 세상에서 예수 잘 믿고 그 뜻대로 행하는 일이 가장 어려운 듯 하면서도 가장 쉬운 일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언젠가는 틀림없이 예수님이 다시 오시고 우리는 세상의 종말을 맞게 됩니다. 그러나 종말의 때는 정해지지 않았고 그 시간이 어떻게 다가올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르는 만큼 우리는 인간이 임의로 정한 시간과 사건에 절대 미혹되거나 동요하지 말고 하루하루 주님을 의지하며 자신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삶에 충실해야 할 것입니다. 십육 세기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의 말처럼 내일이 지구의 종말이 오더라도 나는 오늘 한 골의 사과나무를 심고 그 나무를 잘 가꾸어 많은 열매를 거두어 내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담대하면서도 분별력 있는 신앙의 실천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